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morning. I'm Doctor Kim, who runs the Multilingual Cafe channel. 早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Book two 백단원 회화에서 한중, 즉 한국어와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오늘은 오 강 나라들과 언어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 강 나라들과 언어들에 관련된 문장들의 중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다섯,
五、
五、
나라들과 언어들.
国家和语言。
国家和语言。
네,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문장에 빈칸이 많습니다. 자, 하지만 표시 및 숨기기 클릭하시면은 완전한 문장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죠? 네, 듣겠습니다. 존은 런던에서 왔어요.
约翰来自伦敦的。
约翰来自伦敦的。
런던은 영국에 있어요.
伦敦位于大不列颠。
伦敦位于大不列颠。
그는 영어를 해요.
他讲英语。
他讲英语。
마리아는 마드리드에서 왔어요.
玛利亚来自马德里。
玛利亚来自马德里。
마드리드는 스페인에 있어요.
马德里位于西班牙。
马德里位于西班牙。
그녀는 스페인어를 해요.
他讲西班牙语。
他讲西班牙语。
네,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피터와 마르타는 베를린에서 왔어요.
彼得和马尔塔来自柏林。
彼得和马尔塔来自柏林。
베를린은 독일에 있어요.
柏林位于德国。
柏林位于德国。
당신들 둘 다 독어를 해요?
你们两个都说德语吗？
你们两个都说德语吗？
런던은 수도예요.
伦敦是一个首都。
伦敦是一个首都。
마드리드와 베를린도 수도예요.
马德里和柏林也都是首都。
马德里和柏林也都是首都。
이 수도들은 크고 시끄러워요.
首都都是又大又吵的。
首都都是又大又吵的。
네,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프랑스는 유럽에 있어요.
法国位于欧洲。
法国位于欧洲。
이집트는 아프리카에 있어요.
埃及位于非洲。
埃及位于非洲。
일본은 아시아에 있어요.
日本位于亚洲。
日本位于亚洲。
캐나다는 북미에 있어요.
加拿大位于北美洲。
加拿大位于北美洲。
파나마는 중미에 있어요.
巴拿马位于中美洲。
巴拿马位于中美洲。
브라질은 남미에 있어요.
巴西位于南美洲。
巴西位于南美洲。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살펴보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아이오입니다. 그리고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을 살펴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어, 중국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중국어는 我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라들과 언어들, 国家和语言.
그 다음 존은 런던에서 왔어요 해서 여기서 존이 주어 S 되겠습니다. 다음 왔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형식이죠. 존은 런던에서 왔어요. 자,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 约翰来自伦敦的. 자,约翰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来自 동사 V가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约翰, 즉 존은 伦敦的, 런던에서 来自 왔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런던은 영국에 있어요. 자, 런던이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가 동사 V가 되겠네요. 그래서 런던은 영국에 있어요. 자, 중국어로 보시면 伦敦位于大不列颠. 자, 런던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가 되겠네요. 이런 식이죠. 그래서 런던, 즉 런던은 어, 大不列颠, 즉 영국의 位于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는 영어를 해요. 자, 그는 주어 S 되겠습니다. 해요가 동사 V가 되겠네요. 영어를 목적어 오 삼형식이죠. 그래서 그는 영어를 해요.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他讲英语 해서 他 주어 S 되겠습니다. 讲 동사 V, 英语 목적어 삼형식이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他 그는 英语 즉 영어를 讲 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리아는 마드리드에서 왔어요. 자, 마리아 주어 S 되겠죠. 왔어요 동사 V 일형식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마드리드에서 왔어요. 자, 중국어를 보시면 마리아 来自马德里. 자, 마리아 주어 S 되겠습니다. 来自 동사 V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 마리아, 즉 마리아는 어, 来自 왔습니다. 마드리, 즉 마드리드에서 왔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드리드는 스페인에 있어요. 자, 마드리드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가 동사 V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 마드리드는 스페인에 있어요. 자, 그 다음 중국 보시면은 마드리 位于西班牙. 자, 마드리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 되겠습니다. 일형식이죠. 그래서 마드리, 즉 마드리드는 西班牙, 즉 스페인의 位于 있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그녀는 스페인어를 해요. 그녀는 주어 S 되겠습니다.
해요가 동사 V 되겠죠. 스페인어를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스페인어를 해요. 삼형식이죠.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他讲西班牙语. 자, 他 주어 S 되겠습니다. 그 다음 讲 동사 V, 西班牙语가 목적어 되겠네요. 삼형식이죠. 그래서 他 그녀는 西班牙语 즉 스페인어를 讲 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터와 마르타는 베를린에서 왔어요. 자, 피터와 마르타가 주어 S 되겠습니다. 왔어요가 동사 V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 피터와 마르타는 베를린에서 왔어요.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彼得和马尔塔来自柏林. 자, 彼得和马尔塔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 来自 동사 V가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彼得 즉 피터와 그리고 마르타 즉 마르타는 来自柏林 즉 베를린에서 왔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베를린은 독일에 있어요. 자, 베를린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가 동사 V가 되겠죠. 그래서 일형식이죠. 이것도. 자, 베를린은 독일에 있어요. 그 다음 보시면 柏林位于德国, 德国, 德国죠. 자, 柏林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柏林 즉 베를린은 位于 있습니다죠. 德国 즉 독일에 있습니다. 德国 독일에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당신들 둘 다 독어를 해요. 자, 당신들 둘 다 주어 S 되겠죠. 해요가 동사 V가 되겠고 독어를 목적어 O 삼형식이다. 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들 둘 다 독어를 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你们两个都说德语吗에서 你们两个都 주어 S 되겠습니다. 说가 동사 V가 되겠고 德语 목적어 O 삼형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你们两个都 즉 당신 둘 다 즉 德语 즉 독어를 说 해요 되겠습니다. 吗는 의문조사죠. 그 다음 런던은 수도예요. 자, 런던은 주어 S 되겠습니다. 에요가 동사 V, 수도가 주격보 에스씨가 되겠네요. 이형식이죠. 그래서 런던은 수도예요.
자, 중국어 보시면 伦敦是一个首都에서伦敦 주어 S 되겠습니다. 是 동사 V, 一个首都 자, 주격보어 에스씨 이 형식이죠. 그래서 런던, 즉 런던은 一个首都, 즉 수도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드리드와 베를린도 수도예요에서 마드리드와 베를린도 주어 S 되겠죠. 예요가 동사 V, 수도가 주격보어 에스씨 이 형식이죠. 그래서 마드리드와 베를린도 수도예요. 자, 중국어로 보시면은 马德里和柏林也都是首都에서 马德里和柏林也都 주어 S 되겠습니다. 是 동사 V, 首都 주격보어 에스씨 이 형식이죠. 그래서 마드리, 즉 마드리드와 그리고 和柏林, 즉 베를린도 역시 또 둘 다 是首都, 즉 수도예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수도들은 크고 시끄러워요. 자, 이 수도들은 주어 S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크고 시끄러워요는 어, 한국어에서는 형용사가 술어로 쓰일 수 있지만 제가 분석하는 거는 지금 현재 영어를 중심으로 분석하기 때문에 영어에서 형용사는 어, 명사에 나 또는 대명사 앞이나 뒤에서 수식하는 제한적 용법이나 또는 이형식의 에스씨 주격 보어나 또는 오형식의 오씨 즉 목적격 보어인 서술적 용법으로밖에 쓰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어휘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又大又吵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중국어로 보시면은 首都是又大又吵的에서 首都 주어 S 되겠습니다. 是 동사 V, 又大又吵的 주격보어 에스씨 역시 이 형식이죠. 그래서 首都도 즉 수도들은 다 즉 又大 크고 그리고 又吵的 시끄러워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는 유럽에 있어요. 자, 프랑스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 동사 V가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 프랑스는 유럽에 있어요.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法国位于欧洲. 자, 法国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가 되겠네요. 일형식이죠. 그래서 法国.
자, 法国, 즉 프랑스는 位于 즉 있습니다. 그죠? 欧洲, 즉 유럽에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집트는 아프리카에 있어요. 이집트는 주어 S 되겠죠. 있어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집트는 아프리카에 있어요. 이 형식이죠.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埃及位于非洲에서 埃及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 이런 식이죠. 마찬가지로 埃及 즉 이집트는 非洲 즉 아프리카에 位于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은 아시아에 있어요. 자, 일본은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가 동사 V 되겠죠. 이런 식이죠. 그래서 일본은 아시아에 있어요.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 日本位于亚洲. 자, 日本 주어 S 되겠죠. 位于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日本 일본은 亚洲 즉 아시아에 位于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캐나다는 북미에 있어요. 캐나다는 주어 S 되겠죠. 있어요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캐나다는 북미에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加拿大位于北美洲. 자, 加拿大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 北美洲. 자, 보시면 加拿大 즉 캐나다는 位于 있습니다죠. 北美洲 즉 북미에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파나마는 중미에 있어요. 파나마는 주어 S 되겠습니다. 있어요 동사 V 또 이런 식이죠. 그래서 파나마는 중미에 있어요. 자, 중국어로 보시면은 巴拿马位于中美洲에서 巴拿马 주어 S 되겠습니다. 位于 동사 V 이런 식이죠. 그래서 巴拿马 즉 파나마는 中美洲 즉 중미의 位于 즉 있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브라질은 남미에 있어요. 브라질은 주어 S 되겠죠.
있어요. 동사 V가 되겠네요. 이런 식이죠. 브라질은 남미에 있어요. 자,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巴西位于南美洲，美洲에서 巴西가 주어에서 되겠죠. 位于가 동사 V, 南美洲에서 되겠습니다. 그래서 巴西 즉 브라질은 南美洲 즉 남미에 位于 있어요 되겠습니다. 南美洲. 그래서 남미에 位于 위치하고 있단 말이죠. 있어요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五、
五、
나라들과 언어들.
国家和语言。
国家和语言。
존은 런던에서 왔어요.
约翰来自伦敦的。
约翰来自伦敦的。
런던은 영국에 있어요.
伦敦位于大不列颠。
伦敦位于大不列颠。
그는 영어를 해요.
他讲英语。
他讲英语。
마리아는 마드리드에서 왔어요.
玛利亚来自马德里。
玛利亚来自马德里。
마드리드는 스페인에 있어요.
马德里位于西班牙。
马德里位于西班牙。
그녀는 스페인어를 해요.
他讲西班牙语。
他讲西班牙语。
피터와 마르타는 베를린에서 왔어요.
彼得和马尔塔来自柏林。
彼得和马尔塔来自柏林。
베를린은 독일에 있어요.
柏林位于德国。
柏林位于德国。
당신들 둘 다 독어를 해요?
你们两个都说德语吗？
你们两个都说德语吗？
런던은 수도예요.
伦敦是一个首都。
伦敦是一个首都。
마드리드와 베를린도 수도예요.
马德里和柏林也都是首都。
马德里和柏林也都是首都。
이 수도들은 크고 시끄러워요.
首都都是又大又吵的。
首都都是又大又吵的。
프랑스는 유럽에 있어요.
法国位于欧洲。
法国位于欧洲。
이집트는 아프리카에 있어요.
埃及位于非洲。
埃及位于非洲。
일본은 아시아에 있어요.
日本位于亚洲。
日本位于亚洲。
캐나다는 북미에 있어요.
加拿大位于北美洲。
加拿大位于北美洲。
파나마는 중미에 있어요.
巴拿马位于中美洲。
巴拿马位于中美洲。
브라질은 남미에 있어요.
巴西位于南美洲。
巴西位于南美洲。
네, 잘 들으셨습니까? 음, 사실 저는 어, 중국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부족하지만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을 하는 가운데 잘못된 점이 있거나 틀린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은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一会儿见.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